안녕하십니까, 양주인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입문자용 아이스 로드라고 해야 될까요? 송어 아이스 로드?
입문자요.
예, 좀 저렴하고 좀, 어, 좋은 걸로.
네. 릴은 제가 저번 영상에 설명을 드렸었고, 릴은 뭐 그냥 오백 번에서 천 번, 아니면은 기존에 가지고 계셨다면 이천 번 사이즈까지는 뭐 사용이 전혀 상관없고요.
예. 네.
여기 보시면 아이스 로드들이 얘네들은 완전 저렴한 애들이에요.
아, 저렴이.
요거는 뭐 그냥 아예 완전 입문용, 아예 아니면 그냥 나 한번 낚시해보고 싶어 그러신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장구통 릴은 뭐 산천어, 송어, 빙어 충분히 다 가능하시고요.
예. 음. 예.
여기 보시면 스피닝 릴도 있고, 네, 얘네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굉장히 저렴해요.
스피닝 릴도 있고. 네.
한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정도 하는데 릴까지 다 포함된 가격이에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인 채비도 달려있고, 네, 이런 애들은 한 만 사천 원에서 만 삼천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얘네 같은 경우에 이제 나 얼음 낚시를 그냥 한두 번밖에 안 가볼 거야.
네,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네. 어, 채비도 달려있네. 네. 예.
그리고 아니면은 뭐 본인은 좀 얼음 낚싯대가 있는데 지인분들이나 아니면 가족분들 아니면 아, 아이들 빌려주기에는 아이들을 주는 낚싯대로는 굉장히 괜찮죠.
네. 예. 예.
왜냐면 금액이 저렴하기 때문에.
예.
이런 로드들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아, 이쪽에 또 있나요?
네.
음, 와, 매장 크다. 한참 가야 되나, 한참이.
네, 여기 보시면은 아이스 로드들이 굉장히 많죠.
예.
아이스 로드가 굉장히 많은데, 릴은 뭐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냥 오백 번에서 이천 번 사이즈의 릴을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일단 얼음 낚시 처음 하신 분들은 물 안에 있는 고기를 눈으로 보고 잡는 사이트 피싱, 그런 낚시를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요런 짧은 낚싯대, 요런 거는 이제 사이트 피싱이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얘는 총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예요.
예. 예. 네. 아, 보고 잡는. 음, 예. 짧은 낚싯대. 예. 사십 센티미터.
굉장히 짧기 때문에 얼음 구멍을 보고 이렇게 사이트 피싱 하시기엔 굉장히 좋은 낚싯대입니다.
예. 아, 보고 잡는 낚시.
네, 얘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만 오천 원 정도 하네요.
네. 만 오천 원, 아, 네.
네, 굉장히 좀 저렴한 낚싯대 중 하나고, 여기 보시면은 금액은 만 오천 원 동일한데 이렇게 로드 길이가 다른 애들이 있어요.
네. 예, 길죠. 예,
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앉아서 하는 사이트 피싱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예.
왜냐면 낚싯대 길이 때문에 손이 뒤로 빠지겠죠.
예.
얘 같은 경우는 서가지고 이렇게 사이트 피싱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얘네 같은 경우는 메탈 치기도 굉장히 좋아요.
음. 아, 메탈, 예.
네, 산천어 같은 거 하실 때 메탈 이렇게 액션 주셔야 되잖아요.
아, 허리가 빡. 예. 예. 예.
메탈 움직일 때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세게 세게 움직이신단 말이에요.
예.
그럼 이 허리가 세야 되는데 허리도 좀 짱짱한 편이고 쓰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음.
또한 금액이 저렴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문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입문자용.
네, 그리고 금액이 살짝 더 올라가는데 얘는 살짝 올라가봤자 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네, 얘는 시마노 로드예요. 그리고 시마노의 아이스 로드고, 얘 같은 경우에는 버튼은 빳빳한데 팁은 굉장히 먹어줍니다.
시마노, 어, 예. 티비, 아, 티비 하나네.
요런 낚싯대의 장점은 웜 낚시하기 굉장히 좋죠.
네. 아, 웜 낚시하기.
왜냐면 손을 굉장히 조금만 움직여도, 지금 손 거의 안 움직이는데 팁은 보시면은 손 안 움직이죠 거의.
예. 예. 네.
근데 팁은 이렇게 살살 흔들립니다.
예.
얼음 낚시, 웜 낚시를 사용하실 때는 액션을 웜은 이렇게 크게 크게 주는 게 아닌 이렇게 달달달달 떠는 액션을 주신단 말이에요.
네. 아, 예, 예, 예.
그런 낚시시 굉장히 편한 낚싯대 중 하나입니다.
음, 예.
얘는 금액이 이만 오천 원 선이에요.
이만 오천 원 정도.
그리고 똑같은 낚싯대인데 얘는 보시면은 얘는 시마노 시에나.
회사 이름이, 아, 시에나, 시마노.
네, 얼음 낚시 릴로도 많이들 쓰시죠. 시에나 오백 번 뭐 천 번 그런 거.
예, 예. 네.
얘는 뭐 웜 낚시도 다 되고, 여기 보시면은 스펙이 얘는 미디움 파워예요.
네. 미디엄 파워? 네.
네, 그리고 버트가 세기 때문에 여기 누르면 되게 세게 누르고 있어요.
예.
근데 버트가 안 꺾이는 거 보이시죠?
그래도 메탈 사용해도,
네, 얘들은 뭐 메탈치기 굉장히 좋겠죠. 산천 축제나 그런 거.
아, 메탈, 아, 예.
네, 나는 얼음 낚시할 때 산천어 메탈 낚시를 쓰거나 아니면 지그 헤드를 삼십 엘 그 이상 뭐 가, 그 이하로 가벼운 거 잘 안 쓰신다 하신 분들은 이런 로드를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또한 얘네들은 라인 두꺼운 거 감고 송어 같은 거 그냥 쓱 들면 빠져요.
네. 네. 아, 드랍봉 하기가 좋겠네.
그래서 강제 진입하기 편하다, 이런 로드들은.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가면은 한 삼만 오천 원 선의 로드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십삼 피싱이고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죠?
어, 요건 색상이 예쁘네. 십삼 피씨. 예, 색상이 하얀 게.
네, 요거는 입문자용이기는 한데 그냥 계속 쓰셔야 될 정도로 로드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아,
얘는 십삼 피싱의 위키드 아이스라는 로드고요.
네.
얘 같은 경우는 스펙이 라이트랑 엠엘 파워가 있는데 골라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라이트는 이오고 엠엘은 이십육입니다.
예.
그래서 로드 길이가 조금 차이가 나는데 뭐 큰 차이는 없고요.
예, 아, 예.
그냥 라이트 파워냐 엠엘 차, 엠엘 파워냐.
예. 예.
웜 낚시를 선호하시면 엘대, 뭐 스푼이나 웜 뭐 두루두루 그냥 다 쓰고 싶다 하면 엠엘대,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어우, 이쪽에 색상이.
그리고 이 제품은 오만 이천 원 정도 한, 하는 로드예요. 더 스니치라는 로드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문용으로도 하기에는 굉장히 좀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낚싯대고, 그냥 얘는 쭉 쓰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낚싯대 중 하나죠.
네. 야, 어우. 네. 손잡이가 코르크네요.
네, 코르크입니다.
코르크가 좀 편하죠.
네, 코르크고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 blank도 이 앞은 먹어 들어가고 이 버튼은 버텨주기 때문에 웜 낚시에 굉장히 좋고 좋은 낚싯대 중 하나죠.
예. 네. 아, 예. 예. 웜낚시, 예.
네.
잘 나왔네, 낚싯대가 요건.
네, 낚싯대 디자인도 굉장히 예쁜 편이에요.
예. 예, 위로 올라갈수록 디자인도 좋고, 예, 제품도 많이 좋아지겠죠?
그렇죠. 당연히 금액이 올라갈수록 낚싯대 성능은 좋아집니다.
네.
아, 돈을 많이 줘야 되는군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어글리스틱, 얘도 굉장히 유명한 낚싯대죠.
어글리스틱. 네. 아, 유명한 낚싯대.
얘네 장점은 뭐 메탈도 되고 팁은 이렇게 말랑한데 버트가 엄청나게 센 낚싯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금액대도 이만 오천 원 선이에요.
음. 예. 예. 어. 이만 오천 원.
네.
음, 저렴한 편이네요.
네. 그리고 요 낚싯대 장점은 보세요.
네. 예.
이렇게 꺾어도 안 부러져요.
오.
부러지지 않죠?
예. 그 정도 부러져야 되는데.
네.
예.
원래 타 다른 로드 같은 거 제가 이렇게 꺾어버리면 그냥 부러져요.
예, 부러지죠. 예.
네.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낚싯대가 튼튼하다고 아예 광고를 할 정도로 낚싯대를 굉장히 이렇게 튼튼하다, 내구성이 좋다 이렇게 홍보하는 로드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그냥 막 써도 생각보다 파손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 음. 예, 내구성. 예. 예.
다만 밟거나 무리하게 랜딩을 하면 모든 낚싯대는 다 부러집니다.
예, 그렇죠.
다만 내구성이 좀 좋은 낚싯대 중 하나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음. 오래 쓸 수 있겠네, 내구성이 좋아서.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이제 얘네들은 이제 오만 원 안짝의 로드들이에요. 입문하기 굉장히 편한 얘네들에다가 뭐 이제 릴 사시고 라인 감고 채비 여러 개 사셔도 십만 원이 넘지 않아요.
예, 예, 편한. 예.
얼음 낚시들은 십만 원 선이면은 괜찮은 입문용 세트를 하나를 충분히 맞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십만 원, 예. 예.
이제 좀 더 금액을 올리게 되면은 얘네들은 이제 입문용에서 좀 벗어나는 로드들이에요.
예. 어, 좀 가격대가 나가겠죠?
네, 얘네들 같은 경우는 노스랜드의 아이스 로드들이고, 네, 디자인도 굉장히 알록달록해요.
네. 노스랜드.
보시면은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음. 예. 아, 손잡이도 좀, 예, 빨간 게.
네, 굉장히 알록달록하고, 얘 같은 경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인치, 이십팔 인치 이렇게 있고요.
색상은 좋으네요. 예. 네. 예, 이십사 인치, 이십팔 인치.
네.
음.
색상도 다르고 파워가 살짝씩 달라요.
음.
색깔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웜 낚시 하시기 굉장히 좋고, 얘도 보시면 버튼은 굉장히 세요.
요거는, 예, 노란, 노란색. 아, 버튼은 세고.
아이스 로드들이 금액이 올라가면 거의 다 이런 로드가 나옵니다.
아,
버튼은 세지고 이 팁은 말랑해지고, 그래서 이런 전형적인 얼음 낚시, 아이스 피싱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휨새가 나와요.
팁은 말랑해지고. 음, 예.
그렇다고 이런 휨새가 나와서 무조건 웜 낚시만 되는 건 아닙니다.
네. 예.
스푼도 충분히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예.
다만 이런 로드들 특징은 메탈은 쓰시기 힘들어요.
아, 메탈은, 예.
그래서 차라리 난 메탈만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이스 로드 중에 좀 저렴한 것 중에서 빳빳한 로드를 선택하시면은 좋은 선택일 수 같아요.
네. 예. 빳빳한 거, 예. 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두루두루 다 쓸 수 있다. 다만 메탈은 조금 힘들다.
예.
팁이 이렇게 훅훅 들어가기 때문에.
음. 예.
그리고 로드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색깔도 알록달록하고, 네, 그래서 약간 색깔 들어간 거 원하시는 분들은 요 노스랜드 아이스 로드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예. 색상이 좋네, 색상이. 어. 예.
이런 형광 색깔 말고도 뭐 주황색, 뭐 빨간색, 뭐 회색 이렇게 다양하기 때문에 색깔이 노란색도 있고요.
어, 노란색도 있고, 까만색도 있고, 예.
좀 알록달록한 낚싯대 좀 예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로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쁘네, 색상. 노란 것도 있네, 노란 거.
네, 그렇죠. 네, 노란 것도 있고요.
노란 것도 있고, 그건 약간 회색이라고 봐야 될 테고, 손잡이가.
네네.
까만색도 있고.
그리고 이제 금액이 좀 더 올라가는데 요거는 뭐 워낙 유명한 로드고 님신님이 만드셨죠?
네. 예. 예, 제가 만든 거죠. 네.
네, 굉장히 얘네 같은 경우에는 가이드도 이게 일반 오로라 가이드가 아니라 기가니즘의 가이드예요.
예, 야심작입니다. <laughs> 예. 예. 예, 기간이죠. 예.
네, 굉장히 좋은 가이드를 쓰고 있고 릴 시트도 뭐 후지 거 굉장히 좋은 거 쓰고 있고요.
예. 예, 후지거. 예. 이거 손만용이죠, 거의.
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웜 낚시 쓰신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손만. 예, 예.
그리고 로드 걸었을 때 한 마리라도 좀 더 재밌게 잡을 수 있는 낚싯대가 이런 님신 로드일 것 같습니다.
예. 예, 재밌게, 예. 예.
감도도 굉장히 좋아요.
예, 감도도 좋고.
네, 얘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렇게 로드가 부드럽게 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웜 낚시 같은 거 손맛 보고 blank 예쁘게 휘는 거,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예쁩니다.
이것도 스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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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만들었어도 아주, 예, 예쁘게.
네.
<laughs>
그리고 님신님이 이 낚싯대 마감 같은 걸 굉장히 잘하세요.
네.
가이드라든지 뭐 이런 릴 시트라든지 이런 거 에폭시 처리 같은 거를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이 가격에 맞는 성능을 충분히 뽑아주는 낚싯대 중 하나입니다. 저도 요 로드는 한 세 대 정도 보유하고 있어요.
어우, <laughs> 저희 팬이십니다. 예, 양주인님.
요거 천, 이건 제일 긴 모델이죠.
예, 천, 예.
요거는 이제 웜 쓰기 너무 좋고요.
예.
이렇게 짧은 로드들이 있어요.
예, 예.
육칠공, 육사공 이런 애들은 스푼 웜 쓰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짧은 거, 예.
심지어 이렇게 첫 모델은 계곡 같은 데 놀러가서 꺽지 같은 거 하셔도 돼요.
예, 꺽지 해도 가능합니다.
네네.
꺽지도, 예.
네.
꺽지도 가능하고, 예.
그리고 뭐 제가 세인트 크로익스 로드는 따로 영상을 찍었는데 이런 낚싯대도 있다라는 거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얘 세인트 크로익스 같은 경우에 이제 입문용은 아닙니다.
예, 좀 가격대가 좀 나가죠.
얘는 좀 가격대가 나가고 전문가고 뭐 얼음 낚시를 취미를 많이 들이신 분들이 들어올 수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기본 가격이 거의 다 십만 원대를 넘는 로드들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좀 나가요.
예. 예. 예, 십만 원대 넘어가고, 예. 네.
요런 세인트 크로익스 아이스 로드들도 있고요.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린 애들은 아이스 로드고요.
네.
요 아이스 로드들은 이렇게 쭉쭉쭉 있는데 릴은 뭐 그냥 제가 설명해 드렸듯이 오백 번, 천 번, 이천 번 그런 사이즈 쓰시면 되고, 또 뭐가 필요하냐면 얼음 낚시 하실 때 이런 뜰채 같은 것도 필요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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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참 이쁘게 잘 나왔네.
네, 되게 알록달록하죠?
어, 이거 어디 거야? <laughs> 이쁘다, 아주.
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알록달록하고 디자인 좋고 얼음도 잘 퍼지는 단점이 짧아요.
예. 아.
그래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사이트 피싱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거 쓰실 때 굉장히 좋고요.
예. 예. 네.
아니면 긴 걸 쓰셔야 됩니다.
아, 긴 거. 긴 거는 거의 찾기 힘들더라고요.
네.
예.
그리고 또 님신님이 만드신 것 중 하나인데 이건 갸프죠?
가프. 가프. 예.
요거는 뭐 선택사항인데 적어도 요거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유는 뭐 홍천 같은 데 가보셨으면 아셨을 거예요.
예. 예.
홍천은 부교로 돼 있기 때문에 랜딩을 해도 물과 제가 낚시를 하는 공간이 한 적어도 한 요 정도 벌어져 있을 거예요.
부교 낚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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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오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예.
그럼 낚시를 잡고 올리거나 아니면 고기를 잡고 올리는데 낚시를 잡고 올리시면은 낚시를 얇으니까 그냥 툭툭 끊어져요.
예. 못 들어 올리죠. 예. 예.
그럴 때 요 가프 같은 걸로 송어 이렇게 툭 걸으셔가지고 올리셔도 되고, 또 얘로는 갸, 갸프 겸 바늘빼기 역할도 할 수 있어요.
예. 그치, 바늘빼기 역할도 가능하고, 예, 예.
네네. 그래서 얼음판 위에 올라온 애들을 굳이 손으로 안 만져도 툭 하면 빠지니까 이런 것도 있으면은 되게 유용한 아이템 중 하나예요.
예. 그 부겨 낚시에서 참 그게 힘들더라고요.
네, 랜딩이 안 되니까 네, 좀 힘들죠.
고기 끌어올리기가, 예, 랜딩이 안 되니까. 예.
얼음 낚시를 좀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은 라인을 얇게 쓰시니까.
예. 예.
네. 그리고 제가 아이스 로드들을 이렇게 설명해 드렸는데 릴은 저번에 설명을 드렸었고 이번에는 추가로 라인을 좀 한번 설명드릴 거예요.
예. 아, 라인이, 예.
네.
아이스용 라인.
네.
아이스 피싱용 라인. 어우, 뭐 매장이 커서 뭐 한참씩 다녀야 되네. 아, 라인이 진짜 필요하겠네, 라인. 라인이 중요하죠, 아주.
네. 얼음 낚시용 라인들이 이렇게 있는데, 자, 라인을 설명드리자면은 얘네들이 다 아이스, 아이스 라인이에요.
예. 예.
여기 종류가 되게 많은데 아이스 라인은 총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합사, 카본, 모노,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모노를 가장 많이 쓰죠.
합사, 카본, 모노. 예. 예, 모노 많이 쓰죠.
여기 보시면 거의 다 모노 라인들 중 하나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들어간 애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투명한 애들이 있는데, 이 색깔 들어간 라인의 장점은 라인이 아무래도 보이니까 라인이 어디 꼬였거나 고기가 물 때 좀 더 시인성이 좋습니다.
예. 예, 색깔은, 예. 예. 아. 아, 라인 보기하고 뭐 이럴 때.
네, 그렇죠.
예.
이 투명한 줄은 말 그대로 고기들의 경계심을 좀 없애주는 편이죠.
예. 아, 없애주고, 예.
네. 그래서 나는 색깔 있는 걸 원한다면 색깔 있는 라인 감으시면 되고, 아니면 그냥 클리어 라인 감으시면 되고요.
예. 네. 아, 맑은 색들.
저 같은 경우에는 색깔 있는 라인에다가 또 쇼크 리더를 묶는 경우도 있어요.
아, 쇼크 리더를, 어우, 예.
네.
루어처럼.
그럼, 네, 그러면 조금 번거로워지긴 하는데 조과는 훨씬 더 도움되니까 색깔 있는 라인을 쓰고 싶으시면은 그냥 직거래하셔도 크게 상관없어요.
예. 예. 그렇죠. 도움이 되겠죠. 음, 네.
근데 그냥 조금이라도 조과를 조금 더 올려보고 싶다 하시면 쇼크 리더 묶는 것도 한번 추천드리고요.
예. 아, 그러면, 에, 그, 라인 사양은 한 사 엘비 정도?
네, 그러니까 뭐 송어 낚시나 산천 낚시를 처음 해보신다 그러면 거의 다 사일비를 권해드려요.
예. 아, 사 엘비, 예.
송어 기준은 사일비고, 근데 다만 산천어를 가신다.
예. 예.
근데 산천어 웜 낚시만 하시면 저희가 사일비를 권해드려요.
아, 예.
다만 근데 나는 메탈도 쓰고 싶어. 그러면은 라인을 어쩔 수 없이 두껍게 올려야 돼요.
그렇죠. 오 엘비, 육 엘비.
오엘비, 육엘비 그런 애들을 쓰셔야 되고, 물론 사일비로도 가능은 하세요, 메탈 낚시.
예. 네. 예. 예.
다만 굉장히 액션도 험하게 주고 고기를 쫙쫙 끄집어내는 낚시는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사일비를 쓰시게 되면 메탈 무게도 좀 더 가볍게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십사 그램 그 이상은 힘들 것 같아요, 사일비 기준으로는.
아, 십사 그램, 예, 사 엘비 가지고, 예.
네. 그리고 난 어느 정도 얼음 낚시를 좀 많이 해보셨다.
예.
그리고 나는 사일비로 낚시를 하셨을 때 뭐 지그 헤드를 삼십이분의 일 그런 건 액션이 잘 나오는데 팔십분의 일, 백이십사분의 일을 써야지 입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예. 예.
고기가 예민하거나 작은 사이즈의 웜에 반응을 할 때, 그러면 라인을 어쩔 수 없이 낮춰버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엘비 라인을 써요.
네. 예.
이엘비 라인을 쓰는데 얘네들은 라인 브레이크, 라인이 터져버리죠.
음.
그런 상황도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낚싯대도 버텨주고 릴도 버텨주고 뭐 드랙 조절이 좀 어느 정도 수월하게 하신다 하신 분들은 이엘비를 권해드리고, 난 이 엘비는 도저히 못 쓰겠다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삼 엘비 정도로 쓰시면 됩니다.
예. 삼 엘비. 예. 삼 엘비가 최고 적당.
삼 엘비가 제일 무난하게 쓸 수 있어요.
예. 예.
이 사-, 아이스 피싱에는 삼 엘비, 사 엘비 이렇게 쓰시면 되고, 난 진짜 가벼운 것만 써, 그리고 난 드랙 조절 조금 잘한다 하시면은 이 엘비도 쓰시는 것도 권해드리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라인 같은 경우에는 주로 그냥 거의 다 모노라인을 권해드리는데, 감도의 위주의 낚시거나 라인 강도가 좀 더 세고 싶고 뭐 튼튼한 낚시를 하고 싶다면 카본 라인도 권해드립니다.
예. 예. 아, 카본 라인도 사용하고, 예.
네. 그리고 합사 라인도 있습니다. 아이스 낚시.
합사.
네. 이런 것도 다 braid 합사 라인인데 그냥 합사 라인을 쓰시면 안 돼요.
Braid. 아.
얼음 낚시 하실 때는.
어.
여기 보시면은 아이스 braid 얼음 낚시용 합사가 따로 존재를 해요.
아이스. 예, 아이스. 예. 아, 얼음 낚시용 합사.
네, 이런 애들을 쓰는 걸 권해드리고요.
예.
그리고 얼음 낚시용 합사들은 주로 라인을 얇은 것도 쓰지만은 아예 메탈 낚시 같은 거 하실 때 오히려 도움이 되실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아예 두꺼운 애들 이렇게 팔 엘비나 이런 거, 이런 걸 합사로 쓰셔도 괜찮고요.
네, 팔 엘비. 음.
웜 낚시를 하신다 그러면은 그냥 파운드를 낮추셔서 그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요.
예.
그리고 뭐 일반적인 이런 송어 라인들도 이렇게 쭉쭉쭉 있는데 이런 것도 얼음 낚시에 사용은 가능하십니다.
예. 예.
다만 얼음이 좀 잡히거나 날씨가 굉장히 추운 상황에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이런 모노라인 가-, 사용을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이렇게 설명을 다 해드렸고요.
예.
오늘은 뭐 간단하게 아이스 로드들이랑 이렇게 라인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좀 궁금하신 사항은 님신님한테 댓글로 요청하시거나 아니면 저희 매장 방문해 주시면은 직원분들이 다 친절히 알려드리니까 그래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이상 피시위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예. 좋은 정보 정말 고맙습니다. 네.